네, 안녕하세요. 천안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휘도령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무엇을 준비를 했냐면은 어, 태어난 달로 따라서 인생이 어떻게 바뀌고 성격이나 어, 그 사람의 운명이 어떻게 바뀌는지 어, 달수로 한 달 한 달 어, 제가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모두들 보시고 어, 참고를 하시되 어, 개개인마다 어, 사주팔자가 다르고 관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 자세한 부분은 저 태휘도령을 통해서 상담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달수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음력 십일월 생에 태어나신 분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력 십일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이분들은 고집, 아집이 많이 있으시고 세시기도 하고 자존심도 강하며 또 묵직하면서도 또 이분들은 끈기가 또 대단하세요. 본인이 노력하고자 하는 일들이나 뭔가 한 가지를 한다면은 끝까지 끈기 있게 이어가시는 분들이 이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어떻게 보자면은 왜 새가 너무 단단하면은 부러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융통성 있게 어, 이분들이 어, 앞으로를 이어간다면은 많이 덕이 되, 덕이 되고 득이 되겠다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또 이분들은 어, 여자분이 됐던 남자분이 됐던 간에 어, 많이 동서남북으로 활동을 많이 하셔야 되시고 해외 쪽으로 많이 이렇게 왕래를 하신다거나 여, 지금 여행을 가기 힘들지만 그래도 여행을 많이 이렇게 다니신다거나 새로운 것을 많이 받아들이시고 새로운 문물을 많이 받아들이시고 보는 게 많고 듣는 거를 조금 많이 가지셔야지 이분들의 성격에서 조금 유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분들은 단체 생활, 사회생활, 직장 쪽으로 봤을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크게 큰 자리로 가신다거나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예 낮은 자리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높고 나, 낮은 어, 이 사주가 분명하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여자분들을 따진다면은 어, 되게 쉽게 얘기해서 싸가지 없어 보인다, 아니면은 어, 되게 차가워 보인다, 이렇게 어, 보실 수도 있으세요. 그러니 이분들은 어, 여자분들은 조금 화려한 직업을 가지시는 게 좋으시고요. 어, 미용사가 됐던 메이크업이 됐던 여러 이런 조금 화려하게 갈 수 있는 업을 가지시는 것도 되게 좋으시고, 남자분들은 아무래도 어, 나라의 녹을 먹을 수 있는 조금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는 업을 가지시는 게 잘 크게 대성할 수 있는 어, 사주로 보이시고요. 그래도 약간 베풀 수 있는 경향을 가지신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기가 좋아지는 시기를 본다면은 봄철하고 여름철에, 어, 운기가 많이 상승을 하세요. 그리고 본인이 하고자 했던 일들이나 이런 면의 성과를 본다면은 이분들은 부동산 쪽 아니면은 뭐 계약을 한다거나 내가 무슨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거를 추진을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거는 이 시기 때 맞춰서 하신다면 아무래도 운기가 상승하는, 어, 시기니까 많은 덕을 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 달수별로 제가 풀이를 해드렸는데요. 이거는 앞전에 제가 오프닝 때 인사드린 것처럼 개개인마다 차이점이 있고 사주팔자가 다르기 때문에 관상에 또 나오는 기운도 있기 때문에 참고는 하시되 자세한 사항은 저 태휘도령을 통해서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네.